이 새벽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본문은 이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 이 나라가 이제 패망을 한 이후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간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께서 왜 너희들이 나라가 패망했고 왜 너희들이 이곳에 와서 이렇게 고생을 하는지에 대한 이유를 말씀하시는 내용입니다. 이스라엘 백성, 특히 이제 정확히 말하면 남유다죠. 남유다가 이 바벨론에게 멸망을 했는데요. 멸망하기 전에 이 사인이, 하나님의 사인이 있었어요. 바벨론이 쳐들어와서 이제 포로로 잡아간 이 횟수가 총 3번입니다. BC 605년에 바벨론이 한 번 1차 침략을 통해서 귀족들을 다 데리고 갑니다. 왕도 데리고 가고 귀족, 뭐 요즘으로 말하면 뭐 정치인들, 뭐 그 다음에 BC 597년에 2차 바벨론 침략이 있습니다. 이럴 때는 이제 기술자들, 직공들, 뭐 장인들, 뭐 이런 사람들을 다 데리고 갑니다. 마지막 3차 침공, 이 침략 때 이 이스라엘이 멸망을 하는데요. 여러분이 잘 아시는 대로 BC 586년에 3차 침략을 통해서 이스라엘이 패망합니다. 근데 이때 잡아간 사람들이 이제는 쓸모 있는, 조금이나마 쓸모 있는 사람들은 다 데리고 가요. 이스라엘에 남아있는 사람들은 이제는 그들이 말한 표현대로 말하면 쓸모없는 사람들만 이제 남겨둔 거예요. 어디가 아프거나 뭐 나이가 많거나 뭐 이런 사람들만 내버려두고 이제 전부 다 바벨론으로 데리고 갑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 뭐 우리가 읽었듯이 또 읽지는 않았지만 1절부터 16절까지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 자체가 하나님 보시기에 이제 너무 타락했어요. 피를 흘렸다 이런 표현이 1절부터 16절까지 7번이나 나옵니다.
굉장히 타락의 극치를 보여주는. 근데 오늘 제가 말씀드린 것은 오늘 말씀의 이 30절에 가보면 하나님께서 하나의 어떤 희망의 씨앗을 우리에게 말씀을 던져줘요. 이스라엘이라는 이 성읍을 멸망하고자 할 때 내 앞에서 막아서는 사람이 찾고 찾았다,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막아서서 이 성을 위해서 막아서는 그 한 사람만 있었으면, 그런 사람만 있었으면 하나님은 멸망시키지 않았다. 이 막아서는 게 중요합니다. 막아서는 게 우리의 힘으로 막아서는 게 아니에요. 출애굽기 17장 가보면 이 아말렉과 이스라엘 전쟁이 있습니다. 근데 모세가 한 행동이 재밌어요. 높은 산에 올라가서 지팡이를 들고 두 손을 드는 거예요. 우리가 뭐 통성기도할 때 두 손 들잖아요. 그 의미하고 똑같습니다. 항복하는 거예요. 하나님, 저에게는 힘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좀 도와주십시오 해서 두 손 드는 게 이 항복하는 제스처가 두 손 드는 거예요. 모세는 하나님의 약속의 상징의 지팡이를 들고 두 손을 든 거예요. 그래서 아말렉과 전쟁에 승리한 거죠. 근데 옆에 또 누가 있었어요? 아론과 훌이 있었어요. 그 아론과 훌이 또 뭐예요? 같이 두 손을 드는 거예요. 두 손 들고 있는 모세의 손을 같이 두 손 들고 이렇게 버팅긴 거예요. 뭡니까? 항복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항복하는 사람만 있으면 하나님은 그 이스라엘 땅을 패망하지 시키지 않았다, 이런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 항복하여서 하나님 앞에 막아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특별히 우리 청년들, 또 함께하는 우리 학생들이 하나님 앞에 그렇게 막아서는, 항복하는, 두 손 들고 항복하는 그런 인생의 삶이 되어서 우리 청년들, 학생들이 속해 있는 뭐 가정이라든지 우리 교회, 뭐 지역사회, 여러분들의 앞으로의 꿈꾸는 그런 삶의 터전이 하나님 앞에 또 번성하고 또 여러분들 때문에 행복해하는 그런 영역 지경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에스겔이라는 이름의 뜻이 여호와께서 강하게 하시다라는 뜻이에요. 항복하고 나온 사람은 하나님께서 강하게 하십니다. 저는 아무것도 쓸모가 없습니다.
저는 힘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뭐 잘하는 게 없어요, 하나님. 이렇게 두 손 들고 나오는 사람에게 도리어 하나님은 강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 귀한 청년들과 우리 학생들 특별히 하나님께서 강하게 힘을 줘서 하나님께 쓰임받는 우리 지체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에스겔을 통해서 하나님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있는 사람들에게 소망의 메시지를 줘요. 오늘의 본문은 그러한 소망의 불씨, 씨앗을 내비쳐 주시지만 에스겔 40장부터 이 48장까지는 에스겔을 통한 하나님의 이스라엘의 회복을, 환상을 보여줘요. 세 가지 환상을 보여줍니다. 40장에서 43장까지는 새 성전에 대한 성전 회복의 환상을 보여줘요. 바벨론 침공으로 인해서 이 성전이 다 불탔어요. 그러나 에스겔 40장, 43장까지 이 새 성전에 대한 회복을 에스겔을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44장에서 46장까지는 예배에 대한 회복, 그 환상을 보여주는 거예요. 에스겔 이 한 사람을 통해서. 47장에서 48장까지는 땅에 대한 회복, 이스라엘 나라에 대한 회복의 환상을 보여줘요. 우리 귀한 청년들, 특별히 우리 학생들 자라면서 기도도 많이 하고 기도 훈련도 많이 받고 또 그 기도를 통해서 환상을 보는 우리 교회 청년들, 또 우리 학생들 되시기를 간절히 기대합니다. 분명히 하나님은 기도하는 청년들에게, 우리 귀한 학생들에게 환상을 보여주시는 분이세요. 교회에 대한 회복의 환상, 예배의 회복에 대한 환상, 그리고 이 땅, 이 지역, 우리 민족의 회복에 대한 환상을 우리 청년들, 우리 학생들이 기도를 통해서 보면서 하나님께서 강하게 하시는 제2의 에스겔, 제3의 에스겔, 그런 에스겔의 우리 귀한 청년들이 에스겔의 바벨론에서 포로로 25살에 잡혀갔어요. 메시지를, 환상을 보고 메시지, 소망의 메시지를 던진 나이가 30살에, 30세. 아주 젊은 나이죠. 이왕이면 젊었을 때, 이왕이면 하나님께서 주신 건강이 있을 때 하나님께 이런 환상을 봄으로 그런 회복을 선포할 수 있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또 우리 청년들, 또 우리 학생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